빚진 자의 심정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열심, 그리고 대가 지불 순종이 내게 있는가. 어느 순간 우리의 기도가 참 어, 상투적이 되어버린 느낌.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가 많이 상투적이 되었다. 어, 여러분, 그, 이, 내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 아들을 하나님한테 좀 살려달라고 기도할 때의 그 가슴의 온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동네 집 개가 죽는데 기도해달라고 하니까 기도해 주는 거. 뭐 똑같이 기도는 하지만 그 온도는 비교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구십 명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그 구십 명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는가를 한번 좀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예. 열정이 없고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는 것이 에, 느껴졌습니다. 예. 정말 우리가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통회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간절히 구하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쩌면 우리 기도가 너무나 상투적인 기도, 예. 한두만 들어서 슬쩍 지나가 버리는. 예. 아, 그래서 음, 우선 식은 내 가슴이 좀 뜨거워지도록 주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되고요. 영혼을 바라보면서 울 수 있는 눈물이 있어야 되고 가슴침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근데 그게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영혼 구원에 대한 열망이 있으면, 예, 지하실 기도실에 가면 진짜 이 난리 복세통이 나야 되는데 너무 점잖하게 기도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정말 구령의 열정이 우리 안에 살아 있어야 되고 영적인 열기가 살아나야 돼요. 뭐 사단이 여러분의 우리의 마음속에 이렇게 참소할 수 있어요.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나? 뭐 꼭 기도한다고 그 사람 예수님 믿겠냐? 뭐 하나 하나 별 차이 없을 거야. 아, 이런 그, 이, 그 참소를 우리의 마음속에 사단이 할 수가 있는데, 예, 이런 그 사단의 거짓을 물리치고 정말 우리의 가슴속에 영혼을 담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예. 그래서 문득 제 마음속에 야, 한 주간이 기도회를 좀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준비할 시간이 없어갖고 이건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좀 안타까워요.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좀 부탁하는데요. 평소보다 두 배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눈물을 좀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울면서 좀 기도해 보세요. 이 영혼 지옥에 떨어지는데 건져내야 되니까 하나님 불쌍히 주시고 성령이 내려오게 하시고 또 마음을 좀 열어주시고 들은 말씀 받아들일 수 있게 해달라고 정말 우리 모두가 예, 간절하게 좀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 기도가 안 살아나면 어, 예, 영혼 구원하는 그 영적인 힘을 원래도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왜 기도해도 안 되지? 라는 한계와 벽만 더 실감하고 돌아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매일 저녁에 기도하는 곳이 에, 우리 교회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지하실에 가면 유년부실 한 군데 있고 그 다음에 소예배실 두 군데에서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요. 에, 유년부실은 여덟 시부터 한 두 시간 기도하는데 거기는 좀 세게 기도하는 데입니다. 예. 온도가 떨어진 사람은 거기 가서 일주일만 열심히 기도하면 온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 위험한 곳입니다. <laughs> 불이 붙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 동네. 근데 거기는 금남의 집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를 정말 환영하는 곳입니다. 내일부터 그리로 남자들 좀 출근하시면 좋겠어요. 두 시간 기도하는데요. 거기는 진짜 봉자산에서 기도하는 것만큼 세게 기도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기도가 정말 필요해요. 예. 여덟 시에 유년, 유년부실로 남자들은 더 많이 환영합니다. 가시고, 그 다음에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가 아닌 다른 시간에 오시거나, 어, 나는 뭐 죽어도 온도 올리는 게 싫고 이 온도가 제일 좋다, 이러신 분은 소예배실로 가시면, 이렇게 말하니까 거기 간 사람 되게 이상한 사람처럼 제가 에, 그 설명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거기 가셔도 기도할 수 있지만 에, 좀 영적인 온도가 스스로 생각할 때 좀 떨어지고 차가워졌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은 한번 유년부실에 가서, 예전에 산에 가서 기도해 본 경험이 없는 사람은 아, 우리 선배들이 산기도를 이렇게 했구나 한번 느낄 수가 있어요. 예. 그리로 많이 가셔서 하루에 두 시간씩 한번 열심히 좀 기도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정말 우리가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하는 일에 헌신하고 가서 한번 어, 복음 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좀 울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영혼을 바라보면서 끌어안고 안타까워서 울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어, 금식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는 못하니까 한 끼 정도만. 예, 저녁을 금식하면 배가 많이 들어갑니다. 예, 장점입니다. 아, 하여튼 예, 영혼 구령을 위해서 지금보다 우리가 훨씬 더 좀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꼭 좀 기억하시고, 어, 뭐 숫자를 정하는 거는 좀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한 오십 명 이상 예수님 좀 믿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겨울 수련회 때 열심히 좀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하나님 일하심을 꼭 우리 모두가 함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아마 여러분 잘하실 것 같아요. 한번 힘내서 좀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죄에 대한 자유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죄는요, 죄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친구하기 싫은데 늘 곁에 붙어서 친구하자고 달라붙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죄의 역사는 매우 깊어요. 예, 인류의 시작과 거의 동시에 시작했다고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가장 오래된 건 아닌데 두 번째 드러난 죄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예, 오늘 딱 성경 한 구절만 보는데요. 자, 창세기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찾고 있죠? 방송실? 오케이. 아, 읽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어요. 가인이 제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바쳤어요. 근데 하나님이 가인 거는 안 받고 누구 것만 받았습니까? 아벨 것만 받았거든요. 가인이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서 얼굴 표정이 변했어요. 하나님이 그때 가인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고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네 문 앞에 앉아서 네 마음 문 앞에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그러니 너는 이 죄의 지배를 받지 말고 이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그 말씀을 하셨어요.
인류 역사를 보면, 특히 성경에 보면 아담부터 시작해서 죄는 아주 실제적인 문제였어요. 예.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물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보이는 것이고 하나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게 뭐겠어요? 천사들입니다. 예. 근데 보이지 않는 존재로 창조된 타락한 천사인 사단이 인류 최초의 사람인 아담에게 다가가서 미혹했어요. 그러니까 인류 최초의 사람 아담에게도 죄는 실제적인 문제였어요. 근데 그 아들 가인에게도 역시 죄는 현실적인 문제였습니다. 자기 제사를 하나님이 안 받아주니까 가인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이 살이라는, 죽이고 싶은, 살인하고 싶은 그 죄가 살아있었어요. 충동질 계속합니다. 죽여, 죽여, 충동질. 사단은 지금도 우리 안에 그런 충동을 계속하지요. 그래서 귀신에게 에, 사로잡혀 가는 사람은 주로 보면 자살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떻게 자살하냐? 귀신이 와서 자꾸 죽으라 그럽니다. 예. 어떻게 죽, 죽으라고 하냐면, 그 옛날에 유명한 그 어, 호성이라는 그 살인한 친구가 있는데요. 그 이 교도관이 이, 이 살인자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 믿게 했는데, 그 과정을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귀신이 찾아와서요, 자살하는데 창살에다가 목을 메고 자살하라고 가르쳐 준답니다. 너 저기 가서 목 매서 죽어. 가르쳐 준답니다. 예. 그래서 사단은요, 우리 안에 계속 죄를 짓고 싶은 충동을 계속한단 말이에요. 이걸 못 다스리면 우리가 죄에 빠지는 거죠. 근데 가인은 이 죄를 못 다스렸습니다. 그 살인을 제어를 못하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가인에게 와서 이 죄의 역사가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로도 죄는 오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언제나 현안이었습니다. 죄는 인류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자기의 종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가요. 죄가 사람들을 자기의 종으로 삼고 끌고 가려는 최종 목적지가 어디냐면 멸망입니다. 사단은요, 우리를 유혹하고 충동질해서 자기 종으로 삼는데요, 사단은 절대로 책임 안 집니다. 절대로 책임 안 집니다. 그래서 귀신을 따라가고 사단을 따라가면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다 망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사단은요, 우리를 충동질해서 죄 가운데 깊숙하게 밀어넣고는 그 다음에는 책임 안 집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끝까지 책임을 지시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결국 자기가 가게 될 그 장소로 자기가 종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을 다 끌고 가는 거예요. 전도하는 게 뭐냐? 그 사단의 종이 되어서 끌려가는 사람들을 구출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는 사실은 총체적인 영적인 전쟁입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우리가 건져내려고 하는 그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붙잡고 있는 놈하고 싸우는 겁니다. 누구겠어요? 사단이죠. 그러니까 영적인 힘이 없으면 건져낼 수가 없어요. 그럼 전쟁은 만약에 한다고 하면 죽을 힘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썰렁썰렁 하면 안 돼요. 예. 영혼 구원의 역사는 사실은요, 우리가 죽을 힘을 다해서 붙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죄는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변함없는 현안입니다. 우리도 지금 죄 때문에 고뇌하지 않습니까? 잠깐의 기쁨을 위해서 관역을 빗나가는 행동을 하지만 잠깐 기쁨이 끝나고 나면 우리의 마음속에 죄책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징벌의 두려움에 우리는 몸서리를 친단 말이에요. 두려워합니다. 야, 이거 하나님 나 벌 주면 어떡하지? 그래서 하나님을 부정하면서도 천벌 받는 거 다 무서워하잖아. 이 본능적으로요. 걸어가야 할 길을 너무 삐뚤게 나가면 자기 안에 있는 본능이 하나님이 자기를 벌 줄 것 같은 두려움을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천벌이 뭡니까? 하나님이 벌 주는 거예요. 안 믿어도 천벌을 받을까 두려워하잖아요. 예. 그래서 일생을 이 죄에 사로잡혀서 죄책에 시달리고 벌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죄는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담대함을 빼앗아갑니다. 세상에 제일 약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죄 지은 사람이에요. 죄 지은 사람은 강할 수가 없습니다. 죄 지은 사람은 담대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거룩한 사람이에요. 꿀릴 게 없는 거예요. 제일 강합니다. 안 꺾여요. 왜냐하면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사는 사람은 두려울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벌준다, 이런 두려움이 아예 없거든요. 왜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약해지고 두려워하느냐 하면 징벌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 벌 주실 거야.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 마음속에 죄책과 징벌의 두려움이 있으면 지금 살면서 자기가 누군가로부터 불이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이해할 수 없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벌 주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사자같이 담대하게 맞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꺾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죄 지은 사람은 절대로 담대할 수 없어요. 세상에 살면서 사자같이 담대하게 꼿꼿하게 나갈 수 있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입니다. 뭔가 약점 잡히면 사람은 약해지지 않습니까? 지금도 우리를 죄로 사로잡으려고 하는 사단이 계속 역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 욕구라는 것은요, 쉬지 않고 올라오는 거예요. 쉬지 않고 올라와요. 오늘 올라왔는데 이겼어요. 그럼 이제 끝났냐? 아니요. 내일 또 올라옵니다. 모레 또 올라와요. 그 죄의 욕구라는 것은 마치 뭐과 같으냐면 우리 몸 안에 병균이 늘 있잖아요. 그래서 내, 내 안에 있는 그 병균하고 그 다음에 건강한 세포랑 싸운단 말이에요. 건강하면 건강한 세포가 이기니까 병이 안 걸려요. 근데 면역이 떨어지면 병균이 이기잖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바로 병에 걸리잖아. 이 죄의 욕구라는 게요, 늘 우리 주변에 머물러 있다가 우리가 영적으로 힘이 떨어지거나 헤매거나 건조해지면 바로 병에 걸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다운되고 그리고 죄에 빠지게 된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계속 있어야 됩니다. 떨어지는 순간 우리는 죄에 빠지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빈틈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빈틈이. 우리의 제일 큰 문제는 뭐냐? 방비를 잘할 때는 너무 잘하는데 빈틈이 너무 많아. 그런 열을 이기다가 한 시간 무장 안 했을 때 백 자빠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요, 죄를 짓는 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 걸 절대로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죄를 지으면 일단 우리는 고뇌해야 됩니다. 엄난함의 죄를 못 이긴다. 미움의 죄를 못 이긴다. 방탕하는 죄를 못 이긴다. 거짓말하는 죄를 못 이긴다. 뭔가 내 연약한 부분들 때문에 특정한 어떤 죄를 내가 계속 못 이긴다고 하면 이걸 그냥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문제의식을 가지고 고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죄를 계속해서 못 이기고 있다고 하면 내가 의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 죄를 못 이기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죄를 못 이기면 고뇌해야 됩니다. 뭔가 이게 내 인생, 내 신앙에 문제가 생겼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우리는 죄에서 자유할 수 있다는 사실도 믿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죄는 절대로 못 이기는 게 아닙니다. 죄에서 자유할 수 있어요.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은 성경에서만 확인하면 안 되고 어디서 확인해야 되냐? 내 삶에서 확인을 해야 돼요. 내 삶에서. 예, 순종을 통해서 경험해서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어떻게 죄에서 자유할 수 있죠? 뭐 성경 말씀 그대로. 어디에 거하면? 말씀에 거하면. 그 다음에 뭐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 그랬습니까? 진리가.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 사실은 이 말 속에 담겨진 의미는 굉장히 많다고 할 수 있어요. 예. 여러분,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하신 모든 말씀에 온전히 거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들리는 얘기 많고 여기저기 사람들이 내 인생의 어떤 선택과 결정에 대해서 해주는 얘기가 많지만 우리는 어떤 사람의 말보다도 예수님의 말씀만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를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죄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번 말씀 앞에서 나는 지금 어디에서 자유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자유해야 돼요. 근데 죄에 대해서 자유해야 되는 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의 요구에는 충실한 종처럼 잘 따라가요. 거꾸로 의의 요구에 대해서 충실하게 가야 되는데 의의 요구에 대해서는 오히려 자유하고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있을까요? 없겠죠? 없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교회는 없는다면 여러분의 목장에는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우리 교회는 없는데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암만 얘기해줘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하나도 부담도 안 느껴요. 그 나랑 뭔 상관이 있다고 얘기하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 앞에 전혀 움직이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어디에 자유한 사람이에요? 의에 자유한 사람이에요. 의에 자유한 사람은 필연적으로 무슨 종이겠어요? 죄의 종이겠죠.
정확하게 거꾸로 사는 거예요. 예. 우리는 의의 종으로 살고 어디에 자유해야 됩니까? 죄의 요구에 대해서는 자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지금 내가 나를 돌아보니까 나는 완전히 반대로 살고 있다. 그러면 이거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죄에서 자유하고 의의 종이 되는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를요, 죄의 종된 자리에서 해방을 시켜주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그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오셔서 우리, 우리에게, 예, 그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예, 종의 자리에서 다 자유인으로 해방시켜주지 않았습니까? 해방을 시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자유를 가지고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죄에 대해서 자유할 수 있는 길까지 다 가르쳐 줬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분의 말씀에 거하면 진리가 주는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 내가 의의 종인가 죄의 종인가, 의에 자유하는 사람인가 죄에 자유하는 사람인가, 말씀 앞에서 한번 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아들이 와서 나를, 우리를 죄의 노예된 자리에서 해방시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해방시켜줬는데 다시 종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이제는 해방받은 자유인답게 나를 새롭게 샀어요. 주인이 바뀌었어요. 새 주인에게 충성을 바치고 새 주인에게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